네, 지금부터 씨씨티의 기본적인 어, 환자 아이디를 등록하고 시간 설정을 하고 해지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약간 눕혀봐서 잘 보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알에프아이디 환자 고유 번호를 다섯 장을 한꺼번에 읽을게요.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카드처럼 돼 있죠. 바로 읽을게요. 일 번 읽었고요. 이 번 읽었고요. 삼 번 읽었습니다. 사 번 읽었고 오 번 읽는 동안에 중복돼 있다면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. 삼 번에 미리 등록되어 있으니까 다른 걸 읽히라는 거죠. 자, 오 번까지 읽었습니다. 확인해 볼게요. 일 번, 그죠? 이 번 테이블, 삼 번, 사 번, 오 번까지 있는데 더 이상은 없네요. 자, 일 번에 가서 시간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 번에 가서 엔터키를 살짝 누르면은 영, 영, 빼기 빼기 영영이죠. 시간 설정이 안 돼 있다라는 거. 이 번 테이블 거는 이 번 환자 것도 영영인데, 자, 일 번에 가서 살짝 누르면 영영영이 돼 있죠. 이때 엔터키를 삼 초 동안 길게 누른 상태에서 떼면, 네, 현재 시간에 여기 스토리지가 되면서 타이머가 시작됩니다. 네, 타이머가 시작됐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이 번 테이블 한 번 더 해볼게요. 영영영으로 돼 있죠. 일 번 테이블은 이렇게 보니까 십사가 설정돼 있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경과되는 시간인데 좀 더 빨리 가게 해볼게요. 이제 두 시간 정도가 지나면 리셋이 되겠지만, 아니 알람을 알려주겠지만, 지금 상태에서는 시간을 좀 빨리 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더 이상 터치가 안 되지만 현재 씨씨티가 전원이 공급된 다음에 이제 시, 시간을 보내주는 건데요. 이 분 지났습니다. 근데 더 빨리 가게 해볼게요. 빨리 가게 하는 거는 삼 번 스위치가 빨리 가게 합니다. 그러면 엄청 빨리 가죠. 벌써 세 시간, 아니 삼 분 사십 초 지났네요. 아니 세 시간이 지났네요. 벌써 세 시간이 지났다고? 그럼 알람이 울렸어야 되는데, 음, 알람은 이, 이 분마다 한 번씩 울리게끔 해놨으니까요. 일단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알람이 들어가 있죠. 다섯 명 중에 한 명이, 어, 두 시간이 경과됐다라는 거를 fast하게 알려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치를 취하면 될 텐데요. 이제, 이제 알람이 안 일어나게끔 해서 리셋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버튼 눌러서 빠져나가서 일 번 환자에 한번 가봐야 되겠죠. 일, 공, 이십일 환자에 가면 시간 설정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때는 버튼은, 버튼이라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누르면, 어, 흐트러졌네요. 삼 초 동안 길게 길게 누르면 이게 리셋이 됩니다. 떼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. 자, 이 번 테이블, 삼 번 테이블인데 일 번 테이블에 가면 영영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알람이 일어나지 않는데요. 이렇게 해서 어, 두 시간에 세팅하는 거하고 리세팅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.